1950년 11월 중공군의 대공세에 전선이 무너지던 절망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미 제2보병사단 제23보병연대는 거대한 파도에 맞서 필사적인 후퇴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중대가 적의 공격이 완전히 붕괴되고 지휘체계가 마비되었다는 보고가 들어오자 일대대장 클레어 허친 중령은 지도 대신 직접 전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연기와 포화 속에서 넋을 잃은 병사들을 직접 불러 모았고 그들의 가장 선두에 서서 돌격을 외치며 잃었던 고지를 되찾았습니다. 같은 날 오후 그의 대대는 사단 전체의 퇴로를 지키는 최후의 방패 후위대의 임무를 맡았습니다. 허친 중령은 가장 위험한 맨 뒷자리에 서서 멈춰선 아군 행렬의 측면을 덮치는 적들을 향해 직접 방어를 지휘했습니다. 그때 그의 얼굴에 뜨거운 파편이 박히는 고통이 덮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피를 닦아낼 뿐 지휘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 지휘관의 강철 같은 의지는 붕괴 직전의 부대를 구하고 사단 전체의 목숨을 지켜냈습니다. 이 놀라운 영웅적 행동을 기려 미국은 이미 두 달 전 수훈 십자 훈장을 받았던 그에게 두 번째 훈장을 수여했습니다.